가격이 이렇게 돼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럼 이제 여기서 세 가지 시나리오가 나와요. 어떤 시나리오냐? 지금 위에는 막 뜨겁단 말이에요. 그 위가 이렇게 쭉 지속이 돼요. 그리고 밑에는 싸잖아요. 그럼 싸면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올라올 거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아파트는 어느 정도 이렇게 비율적으로 계속 움직이는 경향이 있어요. 비율적으로 가격이 같이 올라갔다가 같이 떨어졌다 이렇게 되는 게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원래 비율에서 다 같이 21년에 이렇게 올랐다가 다 같이 22년에 다시 떨어졌다가 혼자 지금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상급지만. 그럼 이제 어떻게 돼요? 이 갭이 다시 줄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갭이 주는 방식이, 그러니까 상급지가 많이 떨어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상급지가 덜 떨어지고 이 하급지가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상급지는 가만히 있는데 얘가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이 세 가지 시나리오가 있거든요. 근데 이 세 가지 시나리오가 어떻게 움직일지는 두 가지 요소로 결정이 됩니다. 이 두 가지 요소가 뭐냐면, 첫 번째는 정책이고요. 두 번째는 전세예요. 첫 번째 정책이 조금 더 파워풀한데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 실거주가 아파트를 살 수 있는 거는 대출 때문이에요. 대출이라는 게 예를 들면 뭐 재작년에는 뭐 특례 대출이 있었고 작년에는 신생아 대출이 있었잖아요. 장이 굉장히 안 좋을 때, 그러니까 대출이지만 정책이잖아요. 그걸 써가지고 시장을 부양을 했고, 그러니까 그 밑바닥에서 막 이렇게 물을 펌프질을 한 거예요. 밑에 있는 아파트들이 그 펌프질을 해서 신혼부부들이 9억 이하에 진입을 했고, 그럼 이 9억 이하에 있는 그 원래 가진 집주인들이 그거를 팔았잖아요. 팔았는데 원래는 이게 내 바로 위에 있는 아파트가 13억이었는데 이제 11억인 거예요. 그럼 내가 이제 9억에 팔았잖아요? 그럼 이제 11억 갈아타기 한 거죠. 그렇게 위로 위로 이렇게 가가지고 시장이 확 살아난 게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정책에 의한 대출도 수요가 있잖아요. 내 주변에 이 아파트를 살 수 있는 사람이 많아 적어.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 수요들이 조금씩 빠지고 있어요. 왜? 살 사람들은 정해져 있으니까. 그래서 작년에 보면은 7, 8월에 9,200건까지 거래건이 되다가 점점 줄어서 현재 지금 저번 1월에는 2,800건이었어요. 그리고 그 하반기에는 뭐 3,000건, 4,000건 이렇게 차츰차츰 줄어왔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흔히 말하는 유효 수요가 줄어들고 있다는 뜻이에요. 근데 이 유효 수요가 줄어들고 있지만 어쨌든 지금 이게 3,000건으로 이렇게 쭉 거래가 지속된다고 하면 그거는 시장이 버틸 것 같은데, 그러다가 이게 시장이 만약에 줄어들잖아요. 그럼 이때 정부가 이제 선택을 해야 돼요. 어떤 선택을 한다? 새로운 정책을 내놓을 것이냐, 아니면 이거를 끝낼 것이냐. 근데 이제 지금 대다수의 사람들은 당연히 정부가 정책을 내겠지라고 생각을 하실 건데 안 그랬어요. 언제 안 그랬냐? 2011년에 안 그랬어요. 2011년에 정부가 지금이랑 똑같아요. 2008년 9년에 수도권 아파트가 쫙 올랐어요. 그리고 서브프라임 모기지가 오면서 탐박탕 꺾였단 말이에요. 그리고 정부가 정책을 냅니다. 어떤 정책을 내냐? 한시적으로 DTI라고 지금 이제 우리 대출 규제, 그러니까 뭐 인컴 대비 그 대출 비율이에요. 근데 그거를 한시적으로 좀 완화해 주겠다고, 그러니까 완화 정책을 냈거든요. 그러면 시장이 다시 그 반등을 했어요. 그러다가 시장이 또 다시 내려갔거든요. 그때 2011년이었거든요. 2011년 3월인데 그 3월에 사람들은 장이 한번 떨어졌다가 다시 올랐다가 이게 이렇게 출렁출렁 하거든요. 그래서 두 번 떨어졌다가 이게 반등을 했어요. 근데 시장이 아직 완벽하게 이렇게 막 올랐다고 판단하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사람들은 정부가 이 정책을 연장시켜 줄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그걸 그냥 딱 끊어버려요. 그러면서 수도권 시장 그 심리가 확 얼어붙은 거예요. 나 이제 대출을 못 해주면 난 이제 못 사는데? 나 어떡하지? 안 그래도 지금 서브 모기지 그 프라임 때문에 아직 그 외부 사정도 안 좋고 경기도 안 좋은 것 같은데 라면서 심리가 이렇게 탁 돌면서 2012년에 수도권 집값이 바닥을 찍거든요. 그러니까 이 바닥을 찍은 데에는 2011년에 그 대출 규제 한시적 완화를 하지 않았던 게 굉장히 큰 요인 중에 하나였던 걸로 지금 복귀가 되거든요. 그런 것처럼 지금 우리도 다시 돌아오면 2025년이잖아요. 25년에 막 하다가 장이 안 좋아졌어요. 그러면 이제 대출을 볼 텐데 정부가 만약에 그 대출을 싹 끊어버리면 이제 살 사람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 같은 다주택은 제가 아파트를 살려면은 취득세를 12.4%를 내야 돼요. 10억짜리 아파트를 사면 세금만 취득세만 1억 2천을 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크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같은 다주택은 14에 덤벼들지를 못하고, 그러면 이거를 이제 실거주가 사야 되는데 실거주가 살려고 하다 보니 대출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싹. 그럼 이제 누가 사요? 살 사람이 없잖아요. 그럼 이제 시장이 내려가겠죠. 그러니까 그거를 할지는 이제 뭐 정부가 판단을 하겠지만, 그때 그래서 정책이 되게 중요하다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이제 전세입니다. 왜냐면 이 전세가 아파트의 매매가 이게 떨어지는 걸 이렇게 막는 지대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전세가 작년, 그러니까 최근 2년 내에 꾸준히 올랐어요. 꾸준히 서울은 22년 말 23년 초에 매매랑 전세를 같이 대폭락하거든요. 대폭락했는데 전세가 그때 이제 그 이후로부터 쭉 꾸준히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지금 2년 내에 오르다가 작년 하반기에 대출 규제가 좀 강화되면서 전세 대출도 강화하다 보니까 전세 대출 안 해준다고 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전세도 이제 그때 이후로 좀 많이 침체가 돼 있는 상태거든요. 그 상태에서 이제 뭐 라그란데나 그다음에 이제 성북구에 입주도 있고요. 뭐 관악구에도 입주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서울의 입주가 이어지면서 지금 조금 전세가 잠잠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이제 만약에 어떻게 회복이 되냐, 그리고 또 전세 대출을 또 어떻게 건드느냐, 또 보증보험도 있는데 그런 여러 가지 정책들이랑 대출이랑 그런 거에 맞물린 전세 방향이, 만약 전세가 올라오게 되면 매매도 거기에 대해서 더 떨어지지 않고 지지라고 올라갈 거고요. 전세가 만약에 지지부진하다 혹은 또 떨어진다라고 하면 매매가 더 하방 압력을 또 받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앞으로 하락세가 어떻게 지속이 되냐는 거는 1번 정책, 그리고 2번 전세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여러 가지 시장을 판단하는 기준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부동산 투자자 입장에서는 가장 간단한 기준은 저는 전세가율을 보고 있고요. 전세가율이라는 건 그 매매가분의 전세가거든요.
그거가 하나의 이제 가격 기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게 보통 서울 평균이 지금까지 뭐 그러니까 데이터가 나온 평균들이 50에서 55% 사이가 되고, 현재는 한 49%가 됩니다. 전세가율이 숫자가 높으면 가격이 싼 거, 그리고 전세가가 낮으면 가격이 비싼 거라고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서울의 평균이 뭐 50에서 55 정도 가까운데 49라는 거는 현재 서울 가격이 싸지는 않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뭐 누군가가 실거주를 산다고 봤을 때 단지를 딱 하나 봐서 이게 싼 거예요, 비싼 거예요 라고 한다고 하면은 저는 그냥 전세가율이 얼마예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고, 그 전세가율이 한 55% 이상이면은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만약에 어느 분이 실거주를 사실 때 내 단지가 좀 걱정이 된다라고 하면 그 매매가가 10억이다, 그 전세가가 5억 5천이다 라고 하면 그게 55%잖아요. 그럼 저는 그 정도는 충분히 괜찮다, 비싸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강남 같은 경우에 특히 예를 들어서 뭐 리센츠라고 할까요? 리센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세가율이 한 39%, 40% 막 이래요. 왜냐면 매매가는 지금 막 28억, 29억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근데 전세가는 뭐 12, 13억 정도에 하고 있으니까 이게 지금 40% 미만이거든요. 강남 같은 경우에는 보통 전세가율이 40% 정도 되면은 굉장히 좀 비싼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봤을 때 이 기준 하나 정도면은 실거주 분들께서 좀 참고하실 수 있지 않을까? 예, 좀 싶어요. 네. 전월세는 작년 한 10월, 11월에 고점을 찍었어요. 전세 고점을. 그 전세 고점 대비해서 단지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제가 체감적으로는 10% 내 정도 빠진 시장인 것 같고, 예를 들면 한 5억이라고 하면 4억 7천? 8천? 뭐 이런 정도의 수준까지 내려간 상황이어서, 그리고 그 원인은 지금 각지에 있는 입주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전월세를 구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앞으로 한 6개월 정도에는 그냥 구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왜냐하면 이번에 구하게 되면 이제 2 플러스 2를 하면 4년 정도는 또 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전월세를 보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앞으로 뭐 천천히 한다면 1년이고요. 아니면 앞으로 좀 상반기에는 구하시면은 저는 비교적 좀 저렴한 전세를 좀 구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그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그 입주가 있는 지역들이 좋아요. 그래서 특히나 동대문구가 지금 전세가 많이 싸고, 성북구도 좀 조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동대문이나 성북구 정도에 가시면 좋을 것 같고, 관악도 좀 좋아요. 그래서 전세 그 금액 수준이 한 4억대 되는 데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게 기존에는 다 5억대가 넘거나 아니 4억대 후반이었던 것들이니까, 그런 곳들에 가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오히려 입주가 없는 곳들은 그 전세가 거의 그대로예요. 예를 들어서 강서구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작년에도 5억이었고 지금도 5억인 경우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좀 입주 있는 곳으로 가시면은 조금 더 편안하게 전세를 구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상반기 안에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 시장에서 받아들이는 거랑, 저는 사실 완전 투자자꾼이잖아요. 투자꾼이 보는 거랑은 좀 시장은 다른 것 같아요. 하락장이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 사실 상급지에서는 지금 계속 신고가가 신고가 되고 있거든요. 그런 거 보면 이 똘똘한 한 채 사는 사람들은 계속 지금 돈이 몰리고 있고, 한쪽에서는 오히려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옛날에 살았던 도봉구 같은 경우에는 거기 1500세대 되는 아파트가 있거든요. 굉장히 대단지인데 작년 10월 이후에 거래가 한 건도 없어요. 그럴 정도로 어느 데는 신고가가 되면서 막 굉장히 뜨거운데 어디는 되게 차갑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 어디에 있냐에 따라서 그걸 좀 느끼는 게 좀 많이 다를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강남에 있다고 하면 지금도 막 토허제가 해제가 되면서 굉장히 막 시장이 막 불타오를 것처럼 느껴지겠지만, 반대로 내가 사는 곳이 굉장히 조용하다고 하면 또 그것 또한 거기에 또 내 주변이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라고 전 느껴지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두 개를 동시에 보고 있으니까 시장이 뭐 뜨거운 곳은 뜨겁고 차가운 곳은 차갑겠지만 결과론적으로는 그 주택이 갖고 있는 그 가치대로 아마 시장이 흘러갈 거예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뭐 하락장을 겁내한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본인이 살 수 있는 아파트가 지금 싼지 비싼지 전세가율을 보고 그걸 판단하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중랑구의 대장 아파트가 사가정 센트럴 아이파크라는 데가 있거든요. 거기는 굉장히 대단지고 또 브랜드 아파트예요. 그리고 신축이고요, 당연히. 그런 곳에도 불구하고 그런 곳의 전세가율이 지금 60%에 육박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곳은 신축인데 대장 아파트인데도 전세가율이 60%가 육박하는 곳이 있는 반면 어디는 그냥 아파트인데도 막 1군 같은 데 30%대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내가 살 수 있는 아파트가 충분히 전세가율이 높고 내가 사용가치가 있다고 하면 내가 들어가 살 거라고 한다면 저는 그러니까 크게 비싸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만약에 떨어지더라도 그 아파트에서 제가 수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200만 원, 400만 원 버는 그 맞벌이 부부가 6억 대출을 받아도 충분히 살 수 있는 시장이잖아요. 그럼 이제 그런 사람들이 과연 내 주변에 많을까 적을까 생각해 보는 거예요. 내에서 뭐 박대리, 뭐 황 과장이 내가 한 2, 3억이 있나? 2억이 있나? 이런 사람들은 좀 있는데, 그럼 그런 사람들의 소득이 얼마지? 이런 사람들이 외벌이가 많나? 맞벌이가 많나? 요즘에 좀 맞벌이도 많잖아요. 그럼 그 맞벌이 하시는 분들이 많으면은 2억 갖고 있는 사람들이 대충 5, 6억을 낸다고 하면 아파트에 7억에서 10억 정도 되는 가격이 비싸지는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그런 사람들의 숫자가 많은가 적은가를 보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내 주변에 많아? 그러면 그 아파트의 가격은 꽤나 탄탄하다고 볼 수 있죠. 왜? 수요가 있으니까. 물론 두렵겠지만 조금씩 논리적으로 생각하다 보면은, 왜냐면 이게 어느 한쪽으로 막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올라가는 것만 보고, 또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또 비관론만 보잖아요. 근데 사실 그런 걸 다 떠나서 그냥 내 소득과 현재 나오는 대출 이런 걸 비교해 본다고 하면 그게 진짜 현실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 정도 가격대에 있는 아파트들은 너무 두려워하지 않고 사셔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저는.
요즘에는 비싼 건 비싼 대로 잘 나가는 똘똘한 한 채의 시대랑 실거주의 시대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키워드가 두 개죠. 똘똘한 한 채랑 실거주의 시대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똘똘한 한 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최근에도 이제 토허제가 해제가 됐잖아요. 토허제라고 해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라고 실거주만 살 수 있게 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비싼 동네들 있죠. 잠실, 삼성, 뭐 압구정, 목동, 대치 뭐 이런 데들이 이제 그동안에 실거주만 살 수 있게 투자는 못하게 이게 서울시에서 막아놨는데 이제 그게 해제가 됐어요. 물론 일부가 해제됐습니다. 근데 거기가 해제가 되면서 안 그래도 똘똘한 한 채 때문에 더 막 그 강남이 불탔었는데 거기에 더 지금 부채질이 돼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키워드가 이제 실거주인데, 실거주분들이 요즘에 좀 집을 많이 사는 경향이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아파트 시장이 지금 저는 이게 아파트 시장이 이렇게 이렇게 만들거든요. 네모나타고 이렇게 하면은 이 평균 정도 되는 시장부터 평균 위는 좀 비싸고요. 밑은 싸거든요. 그래서 이 위는 좀 똘똘한 한 채의 영역이고 이 밑에는 좀 실거주의 영역이에요. 근데 이 밑에 실거주의 영역 같은 경우에는 대출이 상당히 잘 나오고 아파트 가격이 상당히 쌉니다. 뭐 예를 들어 보면은 그런 곳의 아파트가 보통 한 7억에서 10억 정도 하거든요. 근데 그게 굉장히 큰 금액이잖아요. 근데 사실 그게 굉장히 큰 금액이라고 볼 수 있지만 막상 우리 주변에서 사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 그게 대출이 꽤 많이 나와요. 지금 대출이 내가 한 2억 정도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 한 6억 정도 대출을 끌 수가 있어요. 근데 6억 대출하면 되게 비싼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근데 6억 대출을 하게 되면 주담대를 하게 되면 한 달에 원리금이 한 250 정도 나와요. 250이면은 내가 만약에 맞벌이라고 쳐요. 한 명은 400을 벌고 한 명은 300을 버는 맞벌이에요. 그럼 700만 원이 나오잖아요. 그럼 700에서 250 정도 원리금을 하고 나머지 450으로 생활을 하게 되면은 내가 돈을 2억 가지고도 8억짜리 집을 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8억짜리 집이 어느 정도냐? 보통 한 서울에 뭐 서대문, 동대문, 뭐 성북구 이런 데도 8억짜리 집이 많고, 경기도에 이제 살기 좋은 곳들 있죠. 수지나 평촌 이런 것들이 대부분 8억대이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기 이제 굉장히 하락장을 생각하시는 분도 많은데 꽤 자주 사람들이 매수를 한다고 보면 될 것 같고, 만약에 내가 2억 갖고 있는 게 아니라 4억 갖고 있는 사람이다라고 하면 6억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10억까지도 아파트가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라서 그렇게 정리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똘똘한 한 채를 몰리는 거 하나, 그리고 실거주가 내가 내 집을 대출 좀 끌어들여 가지고 그 실거주로 사는 이 두 가지로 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지방도 서울이랑 좀 비슷해요. 크게는. 지방에서도 좋아하는 아파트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회복을 좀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회복이라는 게 저희가 21년, 22년이 전국적으로 아파트들이 가장 비쌌을 때였거든요. 어느 뭐 지역에 관계없이. 그러다가 22년 말이랑 23년 초에 다 같이 한 30%가 떨어졌어요. 근데 좋은 아파트들은 지금 서울의 좋은 아파트들은 21년에 찍었다가 30%가 떨어졌다가 오히려 신고가를 찍는다는 건 요게 이렇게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는 뜻이잖아요. 서울은 지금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곳은 이렇게 찍었고 안 좋은 곳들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안 좋은 곳들은 여전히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 1500세대 중에서 거래가 하나도 안 된다는 아파트는 이 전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26%예요. 그러니까 여전히 이런 아파트도 많은 거죠. 그러니까 서울이 이렇게 좋은 곳은 올라가고 안 좋은 곳은 밑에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지방도 똑같습니다. 다만 지방은 전고점을 회복한 수준이 좀 낮을 뿐이죠. 좋은 곳들은 꽤 많이 이 마이너스 30%에서 많이 회복을 좀 했어요. 한 15%에서 20% 정도 회복을 했고, 뭐 대구 수성구 같은 곳들은 오히려 지금 신고가가 나오는 지역들도 일부 있거든요. 그래서 크게 본다고 하면은 아, 지방도 좋은 곳들은 어느 정도 회복을 꽤 했다. 하지만 서울에 비해서는 회복을 아직 못한 곳들이 많고, 광역시 기준으로 봤을 때는 부산과 대구는 꽤 바닥이다. 바닥권에 가깝다. 전체적으로 아파트가. 그리고 울산 같은 경우에는 한 중간 정도 되는 아파트들도 전고점을 회복하는 데가 꽤 있어요. 왜냐면 거긴 공급이 없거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부산과 대구가 아직 회복을 많이 못한 이유는 특히 대구는 공급이 많았고 부산도 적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공급을 이제 해결하면서 온다고 아파트가 지금 좀 덜 오른 거지, 만약에 공급들이 해결이 되면 조금 더 오를 것 같아요. 그리고 공급이 없는 지역들이 또 있거든요. 뭐 울산이나 전주나 이런 도시들은 전고점을 많이 회복을 한 상태거나 혹은 아파트들이 이 중위값에 있는 아파트, 보통의 아파트도 꽤 많이 올라온 상태거든요. 전체적으로는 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